매달 국민연금 40만 원과 기초연금 34만 원을 받고 계신 분이 생계급여를 신청하려고 하는데요. 혹시 이미 받고 있는 연금이 생계급여에 영향을 줄까봐 망설이고 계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두 연금은 모두 소득으로 계산되어 생계급여에서 그만큼 차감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연금 때문에 수급자격 자체를 잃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받는 분들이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를 신청할 때 어떤 점들을 알아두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수급자격 박탈 위험과 그로 인한 실질적 손실까지 함께 다뤄볼게요. 유용한 정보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연금을 받으면 생계급여가 줄어드니까 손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이 부분만 놓고 보면 총소득에는 변함이 없어요. 왜냐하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모두 공적이전 소득으로 분류되어 생계급여 계산 시 소득으로 그대로 반영되거든요. 쉽게 말해 연금을 받으면 그만큼 생계급여가 줄어들고 연금을 안 받으면 그만큼 생계급여가 많이 나와요. 결국 받는 총액은 비슷하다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1인 가구에서 다른 소득이나 재산이 없다고 가정해 볼게요. 2025년 생계급여 선정기준이 76만 5,444원이에요. 만약 연금을 하나도 안 받는다면 소득인정액이 0원이므로 생계급여로 76만 5,444원을 받게 됩니다. 반면 국민연금 40만 원과 기초연금 34만 원, 총 74만 원을 받는다면 소득인정액이 74만 원이 되어 생계급여는 76만 5,444원에서 74만 원을 뺀 2만 5,444원만 받게 돼요. 하지만 연금 74만 원과 생계급여 25,444원을 합치면 역시 76만 5,444원이 됩니다. 그럼 연금을 받든 안 받든 상관없다는 얘기냐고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문제가 나타납니다. 바로 수급자격 자체를 잃을 위험이에요. 만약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수급자격을 아예 잃게 됩니다. 이때 잃는 건 생계급여만이 아니에요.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등 모든 기초생활보장 혜택을 잃게 될 수 있어요. 특히 의료급여 혜택을 잃는 타격은 정말 클 수 있습니다. 의료급여 수급자는 병원비 본인 부담금이 거의 없거나 매우 적어요. 일종 수급자의 경우 입원비는 없고 외래진료비도 1차 의료기관에서는 1,000원, 2차는 1,500원, 3차는 2,000원만 내면 됩니다. 하지만 의료급여 자격을 잃고 건강보험으로 전환되면 일반적인 본인 부담률을 적용받게 돼요. 입원의 경우 20%, 외래의 경우 30%에서 60%까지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만성질환이 있거나 정기적인 치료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당뇨병으로 월 20만 원 정도의 의료비가 나온다면 의료급여 수급자일 때는 몇천 원만 내면 되지만 건강보험으로 바뀌면 월 6만 원에서 12만 원까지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금 소득 때문에 수급 자격을 잃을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이는 개인의 재산 상황에 따라 달라져요. 앞서 말씀드린 1인 가구 예시에서 국민연금 40만 원, 기초연금 34만 원을 받는다면 소득만으로는 74만 원이에요. 1인 가구 생계급여 선정 기준인 76만 5,444원보다는 낮으니까 아직 안전해 보이죠. 하지만 여기에 재산이 추가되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소득 인정액에는 재산의 소득환산액도 포함되거든요. 재산의 소득환산액 계산은 복잡해요. 재산에서 기본재산액과 부채를 뺀 후 소득환산율을 곱합니다. 기본재산액은 지역별로 다른데 서울은 9,900만 원, 경기도는 8천만 원, 광역시와 세종시, 창원시는 7,700만 원, 그 외 지역은 5,300만 원까지 인정해줍니다. 재산 종류별로 환산율도 달라요. 주거용 재산은 월 1.04%, 일반 재산은 월 4.17%, 금융재산은 월 6.26%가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거주하면서 1억 2천만 원 상당의 집을 소유하고 있다면 서울 기본재산액 9,900만 원을 빼고 남은 2,100만 원에 월 1.04%를 곱해서 월 21만 8,400원이 소득으로 인정됩니다. 이 경우 연금 소득 74만 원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 21만 8,400원을 더하면 총 95만 8,400원이 되어 생계급여 선정기준인 76만 5,444원을 훨씬 초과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수급 자격을 완전히 잃게 되는 거예요. 의료급여의 경우는 선정 기준이 더 높아요. 기준 중위소득의 40%까지 인정해주므로 1인 가구 기준으로는 95만 6,805원입니다. 앞선 예시에서는 의료급여 자격은 간신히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여기서 또 다른 변수가 있어요. 바로 부양의무자 기준입니다. 생계급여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거의 폐지되었지만 의료급여는 아직 적용되고 있어요. 부양의무자는 수급권자의 일촌 직계혈족과 그 배우자를 말합니다. 즉, 부모, 자녀, 며느리, 사위가 해당되죠. 이들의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의료급여를 받을 수 없습니다. 부양의무자 기준은 상당히 복잡한데 소득과 재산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부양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미약한지를 구분합니다. 부양 능력이 있다고 판정되면 의료급여를 받을 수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자녀가 있는 경우 연금 소득이 늘어나면 부양의무자의 부양비 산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부양의무자가 부양능력 미약으로 분류되어 부양비를 내는 경우 수급자의 소득이 늘어나면 실질적인 부양 부담이 줄어든다고 봐서 부양비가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런 복잡한 계산들 때문에 정확한 상황 파악을 위해서는 주민센터에서 직접 상담받아보시는 것이 가장 확실해요.
이제 실제로 신청할 때 알아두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생계급여 신청은 관할 주민센터에서 할 수 있고 신청일이 바로 급여 개시일이 됩니다. 매월 20일에 정기 지급되고 토요일이나 공휴일인 경우에는 그 전일에 지급돼요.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신분증, 통장 사본, 임대차 계약서, 연금 수급 확인서, 재산 관련 서류 등이 필요해요. 정확한 서류 목록은 주민센터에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상황이 변할 때마다 신고를 해야 한다는 점이에요. 소득이나 재산, 가구 구성의 변화가 있으면 반드시 신고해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부정수급으로 처리되어 환수 조치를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초생활보장제도 외에도 다양한 복지 혜택들이 있다는 점이에요. 수급 자격을 잃더라도 차상위 계층 지원이나 긴급복지 지원 등 다른 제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경우가 있으니까 상황이 어려우시면 포기하지 마시고 다양한 방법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생계급여에서 차감되지만 총 소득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연금소득으로 인해 선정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수급 자격을 완전히 잃을 수 있고 특히 의료급여 혜택을 잃는 경우 경제적 타격이 매우 클 수 있어요. 각자의 소득과 재산, 가구 구성, 부양의무자 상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반드시 주민센터에서 개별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나 실제로 신청해보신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정보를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유용한 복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